안녕하세요. 대인 멘토 신범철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동남합성이고요. 동남합성에 대한 이슈, 그리고 현재 주가가 어떻게 올라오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남합성의 주요 제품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런 품목에 계면활성제와 상품이 있죠. 각각의 매출 비율을 보게 되면은 이제 계면활성제는 구십삼 점 공이 퍼센트, 상품에는 칠 퍼센트가 조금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계면활성제가 동남합성에서는 핵심 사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 핵심 산업인 계면활성제가 어디에 쓰느냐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다양한 분야에서 씁니다. 산업용 세정제, 생활용품, 화장품, 페인트, 코팅, 농업, 건축, 식품, 제재, 광업, 기타 정밀화학 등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계면활성제는 자체적인 폭발적인 성장률보다는 이 전방산업에 대한 이제 전방산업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근데 이런 부분에서 조금 볼만한 게 이런 페인트와 건축 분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페인트와 건축 분야에 관련된 이슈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인도가 있죠. 여기서 보게 되면은 India construction market trend와 growth and projection을 보게 되면은 결국 이제 이 내용에 결국에 이제 이 내용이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인도의 건설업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는 구 점 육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 라는 거고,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는 연평균 이제 오 점 구 퍼센트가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인도의 건설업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성장할지가 기대가 되는지를 살펴보게 되면은 간단하게 말하자면 결국에 인구는 현재 지속적으로 인구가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죠. 그리고 이런 인구가 증가하는 추세와 또 많은 사람들이 대도시로 현재 몰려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이천이십사 년인데 이천사십 년이 되게 되면은, 아, 이천삼십 년이 되게 되면은 인도 인구의 한 사십 퍼센트가 대도시로 몰려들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대도시들은 많은 인구를 수요, 수용하기 위해서 그에 맞는 주택 창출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그럼으로 인해서 정부가 이런 건설 사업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인프라 개발을 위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작년에 이런 인도가 어떤 건설업에 대한 시장이 조금 상황이 좋아지다 보니까는 이제 석유화학 기업에서는 건설업 자재로 쓰일 수 있는 피비씨 분야가 조금 수혜를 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인도에 대해서는 페인트 시장도 조금 상황이 괜찮습니다. 이제 건설업이 증가하다 보니까 페인트에 대한 수요도 자연스럽게 이제 증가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인도의 페인트 시장에 대한 규모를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제 한 이제 팔 점 오조 원이 됐었고, 이천이십오 년이 되게 되면은 한 시장 규모가 십조 원 정도가 성, 십조 원 정도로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인도에 대한 페인트 시장이 크다 보니까는 어떤 적이 있었냐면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는 현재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코로나가 있었죠. 그리고 이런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전방산업이 악화가 됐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는 이런 건설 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페인트에 대한 수요도 같이 늘어나게 되면서 이 시기에도 팔 퍼센트의 성장이 일어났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성장들은 앞으로 향후 몇 시, 향후 몇 년간 지속될 수 있는 상황이 마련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 발맞춰서 동남합성의 계면활성제가 조금 수혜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마련될 수도 있는 상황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뭐 인도 시장이 커진다라고 해서 동남합성이 무조건 수혜를 받는다라는 건 아니겠지만요. 기대는 해볼 수 있는 리서치죠. 뭐 페이퍼죠. 주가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동남합성의 주가를 조금 주봉을 한번 살펴볼까요? 동남합성은 뭐 최저점인 뭐 조금 많이 빠진 상황이네요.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주봉에서도 이평선들이 전부 다 역배열을 이루고 있고, 또 캔들도 이제 오평선 밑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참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뚜렷한 방법은 없죠. 어떤 시나리오를 세우기에는. 그래도 조금 지켜줬으면 좋겠을 부분들이 이제 삼만 원 부근을 보게 되면은 월봉상 이제 백이십 평선에 위치하고 있고, 또 이 백이십 평선 부근이 매물대 부근이죠. 저항 부근으로 조금 작용될 한 이만 육천 원. 그렇기 때문에 동남합성이 현재 부근에서 조금 빠지더라도 월봉상 백, 백이십 평선과 이런 지지 부근으로 작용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겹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에는 그래도 조금 반등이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뭐 아직까지는 뭐 지킬지 말지 뚜렷한 확신을 가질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냥 뭐 희망사항으로 그래도 이만 오천 원 부근은 조금 지켜줬으면 좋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현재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동남합성에 대해서는 뭐 추가적인 뭐 차트에 대해서는 이제 할 말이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만 마치기로 하고, 결국에 이제 정리를 하자면 동남합성은 이제 계면활성제에서 가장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고, 이 계면활성제가 쓰일 수 있는 분야가 페인트와 건설 분야에 있다라고 했었죠. 근데 이제 이런 페인트와 건설 분야에서 가장 활발하게 사용될 수 있는 시장이 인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인도의 건설 시장과 페인트 시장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상황이, 상황이어도 동남합성이 이제 무조건 수혜를 본다라는 보장은 없죠. 하지만 그래도 기대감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대감이 조금 실적에 반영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만 마치기로 하고요. 추가적인 내용과 이슈에 대해선 제가 지속적으로 체크할 예정이기 때문에 동남합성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대연 멘토 신범철이었습니다.